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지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군산으로 출장을 왔습니다. 2박 3일이나 <laughs> 이 귀한 오프라인 강의를 위해서 출장을 왔는데요. 제가 캐리어에 뭐를 가지고 다니는지 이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난번에는 제가 가방을 한번 <laughs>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. 오늘은 캐리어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겨울 난방용품부터 모든 집에서 생활하는 것들을 이 캐리어 하나에 <laughs> 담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려 볼게요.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자, 여러분, 이 작은 캐리어 안에 제가 <laughs> 얼마나 많은 것들을 담아왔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득 <laughs> 담겨 있고요. <laughs> 여기 위칸에는 제가 이틀 동안 입을 옷입니다. 자, 옷은 소중하기 때문에 <laughs> 여기다가 따로 보관을 했고요. 이렇게 두 벌을 챙겨왔습니다. 요 두 벌이 여기 들어있고요. 여기는 이제 숙소에서 입을 옷을 가지고 왔습니다. 숙소에서 입으려고 하나 옷을 챙겨왔고, 이거는 잘 때 입는 옷을 위아래로 가지고 왔고요. 저는 드라이어를 <laughs> 제 거를 챙겨와요. 항상.
요거까지 이렇게 <laughs> 프로 드라이어, <laughs> 파워 드라이어 요게 있어야 제가 드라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비달사순 드라이어를. 그리고 여기 있는 게 뭐냐, 요게 전기장판이에요. 휴대용 전기장판. 이게 이렇게 접을 수가 있게 돼 있어요. 전기를 꼽을 수 있는 1인용 전기장판입니다. 이 노트는 요거는 저의 모닝 페이지 노트입니다. 이거 지금 거의 다 써서요. 얘를 굉장히 많이 써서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뒷부분 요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. 아침에 써야 되니까 가지고 왔고요. 맥심이 너무 보이네요. <laughs> 제가 혹시나 또 커피가 있을지 없을지 몰라가지고 커피를 <laughs> 4개 정도 챙겨봤고, 짠! 카카오 프렌즈 가습기, 휴대폰 충전기, 향수를 요렇게 드라이 장갑, 제가 손에 물집이 잡혀가지고 <laughs> 드라이 장갑이랑 머리를 묶는 용, 그다음에 헤어 드라이 빗, 마스크는 충분히 가지고 왔고, 이거는 <laughs> 제가 먹는 약들입니다. <laughs> 알뜰하게 챙겨왔고, 저는 이 옥수수 수염차가 없으면 안 돼서 수염차까지 꼼꼼히 챙겼습니다. 그리고 돌돌이. 저는 어딜 가나 돌돌이가 <laughs> 있어야 되기 때문에 돌돌이까지 항상 챙겨 다닙니다. 이렇게 하나를 보셨고 두 개가 더 남아 있어요. 이거를 열어볼게요. 샤워볼이죠? 치실, 바디 클렌저, 샴푸 린스, 아침 세안제, 클렌징 워터, 클렌징 오일, 세안 브러쉬 요 정도고요. 그 다음 마지막에 바르는 facial 크림이고요. 그리고 여기를 열어보면 짜잔! 화장품들이 많이 보이죠?
이거는 베이스로 바르고 있는 세트 앰플 두 개입니다. 파운데이션 안 바르고 비비크림을 발라서 요거 챙겨왔고, 그다음에 이거는 다 스킨 로션용이에요. 스킨 로션들 들어있는 거고요.
그 다음에 얘를 열어볼게요. 이거는 화장솜을 제가 이렇게 싸가지고 온 거고, 이거는 <laughs> 비비를 바르는 스펀지고요. 거울도 하면서 이렇게 쓰는 거고, 요렇게 섀도우, 그리고 눈썹 칼, 마스카라, 기타 등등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요렇게 제가 사용하는 것들이 뭔지 아시겠죠? 저는 짙은 색은 잘 사용하지 않고요. 옅은 색의 섀도우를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타필. 세타필은 필수적으로 발라야 하죠. 그리고 제가 여행 오면 하는, 출장을 오면 하는 팩입니다. 집에서는 팩을 안 하면서 나오면 팩을 한답니다. 여기까지가 제 In My Carrier였습니다.